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천성모병원 권역호스피스센터 대학생 서포터즈로 선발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 호스피스 완화의료에 대해 알리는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올해 발대식은 저 헬피와 함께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지금부터 인천성모병원 권역호스피스센터 제일 기 대학생 서포터즈 발대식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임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권역호스피스센터 김대균 센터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성모병원 권역호스피스센터 김대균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희 권역호스피스와 함께 호스피스 완화 의료를 시민들에게 알리고 특히 호스피스 완화 의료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개선함으로써 너무 늦은 시기에 호스피스 완화 의료를 이용하고 있는 현실을 개선해 나가는데 앞장서 주시는 데 대해 깊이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봄을 맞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모여 손을 잡고 발대식을 하는 게 저희 오랜 어, 기대였지만 아쉽게도 코로나 바이러스는 여전히 어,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인사를 나눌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우리 올해 한 해 동안 호스피스 완화 의료를 시민들 앞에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어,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나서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권역호스피스센터 서포터즈 활동 계획에 대한 안내사항이 있겠습니다.
봄의 따스한 햇살처럼 밝고 따뜻하게 호스피스 완화의료를 비추겠습니다. 화이팅!
일 년 동안 호스피스 서포터즈를 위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화이팅!
촛불처럼 제 한 몸 불태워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천사 같은 마음으로 열심히 돕겠습니다. 화이팅!
호스피스 완화의료의 의미를 되새기며 다른 사람들이 긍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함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인천성모병원 권역 호스피스 서포터즈가 된 만큼 제 도움이 필요한 곳이 있으면 언제든지 달려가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서포터즈 화이팅!
권역 호스피스 센터의 무궁무진한 발전을 위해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화이팅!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누구보다 호스피스의 수호천사가 되겠습니다. 화이팅!
호스피스 서포터즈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호스피스 활동에 사랑을 가득 담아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화이팅!
온 마음을 다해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호스피스 완화의료를 받고 있는 사람들의 생애 마지막 여정에 늘 마음으로 동참하고 여러 활동들을 적극적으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서포터즈 일기로서 대상자분들께 뜻깊은 기억과 따뜻한 기억들을 남겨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호스피스 서포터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서포터즈 화이팅!
평화로움을 함께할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어, 이번 활동을 통해 호스피스 완화 의료에 대해 사람들에게 더 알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좋은 죽음이 아닌 마지막까지 좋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호스피스 서포터즈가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 호스피스 서포터즈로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서포터즈 화이팅!
제일 기 대학생 호스피스 센터 서포터즈로서 적극적인 태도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화이팅!
권역 호스피스 센터 화이팅!
함께하겠습니다. 함께해주세요. 호스피스는 사랑입니다.
호스피스 완화의료는 사랑입니다. 제일 기 호스피스 서포터즈 화이팅!